예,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217번째 시간이고요. 염소하고 양고기 관련 통계 관련 데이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두 시간은 양고기 수입 현황, 염소고기 수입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 시간은 양고기하고 염소고기의 어떤 비교를 한번 해가지고 대략 어느 정도 시장의 흐름인가 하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제 염소고기와 양고기의 수입 통계를 비교 분석하는 것. 실적은 2019년 9월달 실적까지, 그러면 이전에 한 3개년까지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하는데, 분석에 따른 의견은 혹시 이 방송을 듣거나 들으시는 분의 어떤 많은 코멘트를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저는 분석을 할 정도까지 아직 까지 깊이는 없지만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는 걸로 하고 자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화면이 크니까 조금 줄여가지고, 그러니까 2019년도 올해 1월 달부터 9월 달까지 염소고기하고 양고기 월별 건수와 중량에 따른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통계치를 보면은 염소고기는 66건 수입이 됐는데 1096톤, 1000톤이 1000kg가 1톤이니까 1096톤이고요. 양고기는 1515개, 15건이고, 무게로는 1958, 900, 11,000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아주 특이한 게 거의 대충 하면은 10배 정도. 예, 염소고기와 양고기 시장 수입 부분만 놓고 보면은 염소고기보다는 양고기가 10배 정도 수입이 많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고기 가격은 염소고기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양고기가 국내에 이렇게 많이 수입되는 거는 아시다시피 양고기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라고도 볼 수 있고, 양고기 수입하는, 양고기를 사용하는 수요처가 프랜차이즈, 양고기 프랜차이즈가 현재 국내에 3,000개 정도 되다 보니까 이런 나타난 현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9월 달에는 염소고기는 9건이 수입이 됐는데 159톤, 양고기는 거의 횟수로는 한 12배 정도 되는데 113건에 709, 710톤 정도가 수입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이 중요한 것은 8월과 9월의 양고기 수입은 계절적인 영향도 있지만 실제 많은 숫자가 감소됐다라고 봅니다. 7월 달에 보면은 1425톤 정도가 9월에 오면은 7톤 정도, 709톤이 되니까 거의 더블로 줄었다. 배로 그냥 감소했다. 이렇게까지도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양고기 시장이 지금도 줄어들고 있고, 염소고기도 좀 나름 수입의 어떤 영향, 공급이 수입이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교를 이제 해보려면은 이제 염소고기 연도별 들어온 거 건수, 양고기 연도별 들어온 거 건수입니다. 근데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제가 의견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현재 의견 분석까지는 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단지 이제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조금 화면을 줄여가지고 2016년도에 보면은 염소고기는 1400톤 정도가 들어왔고 양고기는 10,000톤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이때는 뭐 그렇게 10배 정도까지 차이가 안 나지만 7, 8배, 한 7배나 될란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2017년도는 뭐 염소고기는 1700톤, 1800톤 가까이 되는데 양고기는 15,000톤 정도, 거의 한 직전 연도보다 한 40% 정도 넘게 양고기가 증가를 합니다. 상당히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고, 물론 뭐 처음부터 차이가 나지만 2018년도는 1500톤 정도, 1522톤이 수입이 됐는데 염소고기는, 여기서 양고기는 16,500톤, 그러니까 거의 10배에서 11배 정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19년도 올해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96톤에서 1958톤, 거의 10배 정도. 그래서 이제 이 시장의 크기가 아마 제가 볼 때는 뭐 특별한 상황이 없으면은 거의 이 수준으로 가지 않을까. 수입되는 어떤 양고기랑 염소고기랑 시장이 1대 10, 그러니까 10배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이제 중국의 어떤 돼지 열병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고기가 이제 그쪽으로 많이 수출되고 우리 쪽으로 오는 게 많이 좀 줄어들 거라고 예상도 되고, 줄어든다는 얘기는 또 값이 올라간다는 걸로도 볼 수가 있는 어떤 상황입니다.
이 시간은 뭐 특별한 것보다는 이전 시간 두 번 얘기한 양고기, 염소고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차원에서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가 정리하고 하는 모든 자료는 기본 자료 모든 게 네이버 블로그 순이네 흑염소에 다 있기 때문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아, 이 좀 실제 자료를 한번 봐야 되겠다, 눈으로. 그러면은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은 자료를 오픈해 놨으니까 얼마든지 활용을 해주시고 카페에 가는 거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유가 되시거나 시간이 되시면은 의견도 달아주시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은 또 많은 이제 비평이나 비난이든 뭐 의견이든 많이 올려주시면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예, 이번 시간은 염소고기, 양고기 수입 통계 현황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